오랜만에 나랑 데이트하는 기분이 어때? 비 오는 날 뉴질랜드에서. <laughs> 어?
어, 좋아.
기분이 어떠냐고.
어, 좋아.
아까 영혼이 없냐 사람이?
가족 힐링 브이로그 청은 청은.
정하나
잘 갔다 와.
가자.
가자.
긴장했어.
가자. 가자.
도우미 학부모님들 감사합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구월에 잡혔던 캠프 일정이 락다운으로 연기되어 취소될 줄 알았는데 우리 동네는 이 단계로 내려가서 캠프가 진행되었다. 큰아들 너무 신났다. 이박 삼 일 엄마 아빠랑 이렇게 떨어지는 게 처음인데 무탈하게 즐겁게 잘 다녀와 아들. 막내까지 유치원 등원시키고 뜻하지 않게 부부 데이트가 시작되었다. 십 년 만에 이런 데이트라 아, 뭘 해야 될지 어디를 가야 될지. 비가 와서 바로 상점 앞에 유료 주차하려고요.
육 분이야, 육 분. 일 분 그냥 된다?
응. 주차비 아까워하는 이 남자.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됐다, 삼십오 분.
저희 동네 시티 정말 예쁘거든요. 맨날 구경시켜 드린다고만 하고 몇 번째인지. 곧 뉴질랜드 캠핑용품 브랜드 카트만두예요. 뉴질랜드에서는 꽤 인기 있는 브랜드거든요. 평일 비 오는 오전이라서 그런가? 어, 좀 오늘은 한산하네요. 매장 들어오면 제일 먼저 세일 코너로 직행합니다. 평소에 의복 구입으로 지출을 하지 않는데 남편이 받은 게 있다면서 절 부르네요.
이 바지하고
음, 소재가 뭐야?
그냥 이런, 이런 재질이지.
음, 색깔 예쁘다.
어, 티셔츠 요, 요거.
음, 예쁘다.
되게 예쁘거든.
음.
지금 새, 새 상품이거든. 이렇게 나랑 커플이야.
어, 그러게. 나랑 커플?
나도 저기 똑같은 거 있거든.
샀어? <laughs> 예쁘다. 뒤에도 색깔이.
어.
어, 안목 있는데. 어, 예쁘다. 진짜 예쁘다.
하프 세일이라고 있어.
모레부터 세일 기간이래요. 세일 품목에서 또 한 번 세일이니까 음 괜찮...
그때까지 있어야지 말이지. 네.
X small이냐?
이것도 예쁘, 이것도 잘 어울린다. 첫 번째 골라준 게 더 예쁘긴 한데.
응.
둘 다 잘 어울린다. 이것도 잘 어울리고.
그지? 이게 제일 예뻐.
응, 그게 더 예뻐. 지금 이십 불이니까.
응.
그럼 십몇 불이란 말이야?
어.
음, 되게 싸게 팔았다.
있어야지.
음. 티 이쁜 거 되게 많다. 이 색도 예쁘고.
어.
천은 이게 되게 좋다. 짱짱하고.
이것도 다 이십 불이야, 자기야. 그거 많이 클 것 같은데?
많이 안 커. 이게 허리 정도 뭐, 뭐 그치 뭐.
자기야, 많이 커. 자기야, 딱 봐도 많이 커.
아니야. 이 부분 진짜 다르다니까 느낌이.
결국 많이 많이 컸어요.
오랜만에 나랑 데이트하는 기분이 어때? 비 오는 날 뉴질랜드에서. <laughs> 어?
어, 좋아.
기분이 어떠냐고.
어, 좋아.
아까 영혼이 없냐, 사람이? 어? 영혼이 없냐고. 아, 여 저쪽, 아, 저쪽은 푸드구나.
우리 원래 맨날 먹던 데서 먹을래?
왜?
저 여기 거- 검증이 안 됐잖아.
그래도 사람들 많이 먹으니까 맛있으니까 먹겠지.
어?
먹어보자.
좋다, 여기 싸다. 오십 센트.
육십 센트 싸?
오십.
오십 센트?
이거 들어와, 비 맞아.
아.
단골집이 바로 코앞인데 오늘 비 오니까 가까운 데서 먹으려고요. 오십 센트 저렴한 이유로 남편한테 당첨.
And cash or card?
Cash.
Thank you. three fifty and five, eight fifty, thank you.
Thank you.
Nine ten. Here we go.
Thank you very much.
십 년 만에 단둘이 데이트. 별거 하지는 않지만 우린 지금 뉴질랜드 예쁜 도시에서 비 오는 날 거리 데이트하는 중. 커피 마시며. 살다 보면 익숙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늘 상기해요.
Very hot.
Very hot. <laughs>
당연히 커피가 very hot이지 했는데 정말 정말 뜨거웠어요.
Thank you.
Very very hot.
Thank you too.
Yes, thank you.
컵이 너무 얇아서 오십 센트 저렴했나 봐요. 십 년 만에 단둘이 데이트. 아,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구나. 삼남매 전부 기관에 늦게 보내서 둘만 있었던 적이 없었지. 부모님께 아이들 맡기고 그 흔한 심야 데이트 한 번 못했던 우리 부부. 십 년 동안 기저귀를 보지 못했던 날이 없었고, 아, 너무 오랜만이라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른 채 이렇게 우리는 걷고 있네. 또 언제 이렇게 단둘이 데이트를 하게 될지는 몰라도 지금보다는 더 잦아지겠지? 그동안 우리 부부 고생 많았습니다. 궁디팡팡.
비 오는 날 대, 도서관 데이트 어때, 자기야?
어,
대학생, <laughs> 대학생 때도 안 했는데 라고 하긴 했, 공부했어, 나, 대학생 때. <laughs> 누가 뭐래. 자기는 말 잘하다가 내가 이거만큼 말 안 하더라?
남편 공부해야 된다고 유인하고 저는 편집하려고요.
오늘은 앉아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좀 있네. 전에 내가 왔을 때는 전, 전매리였었어, 전매.
영주권을 위해서 열공해야만 합니다. 반평생 운동만 했던 사람이라서 엉덩이와의 싸움에서 이겨내야만 하는 아이엘츠 육 점 오라는 그 기적에 도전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내 자리에서 열심을 다한다면 하늘도 감동하지 않을까요?
절로 가. 어. 난 여기 앉아서 할 건데? 난 여기서 할 거야. 자기는 저기서 할 거야? 자리를 잡아봐. 어. 거기서 해. 난 여기서 할게.
제 지정석이에요. <laughs> 이제 이 장면 익숙하시죠? 늘 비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어, 요새 남편이 물을 이 리터씩 마시고 몸의 변화를 느낀대요.
조심해.
걸어오는 동안 very hot이어서 한 방울도 못 마셨어요. 이제 마셔보겠어요. 배고프다고 한 시간 뒤에 쪼르르. <laughs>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잘했어 잘했어. 난 편집도 얼마 하지 못했는데. 일 호는 캠핑 갔으니 둘째만 일찍 하교시키재요. 이유 없는 이른 하교에 얼마나 좋아하겠냐며. 설마 나랑 둘이 있는 게 싫었던 거 아니야? 이씨. 외식할 엄두를 못 내요. 너무 비싸서. 아이들이 라면을 너무 좋아해서 당분간 금지거든요. 사실 엄마 아빠도 좋아하는 메뉴라서 <laughs> 애들 없을 때라도 먹어야 돼요.
천천히 해. 왜 이렇게 급해? 과자 세게 놓지 말아줄래? 부서져, 내 과자. 내 과자는 소중하니까 자기야. 대답 좀 해줄래?
신라면 세일 안 했으면 안 샀을 과자, 방과 후 이 호, 삼 호 간식 엠앤엠즈. 배도 고프고 이 호 픽업을 일찍 가기로 합의 봤으니까 서두르자. Hurry up. 이건 마트에 신라면은 팔아줘서 어찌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거 먹고 운전할 수 있겠어? <laughs> 운전이야 하겠지. 지정신 아니. <laughs>
과자가 오늘 세일했어요. 하나에 구십구 센트. 원래 과자가 보통 세일해도 세 봉지에 오 불 이렇게 하는데 오늘 완전히 핫딜. <laughs> 어저께도 장 보러 갔다가 이렇게 세 개 샀거든요. 근데 아직 맛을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너무 괜찮은 가격이라서 오늘 라면 사러 간 김에 세 봉지 더 사왔어요. 어떤 아줌마는 보니까 어, 막 카트에 완전히 반 이상을 <laughs> 과자로 채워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는 길에 살짝 먹어봤는데 한국의 떡볶이 맛 과자 있잖아요. 그거랑 조금 비슷해요. 처음에는 자극적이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했는데 먹다 보니까 <laughs> 되게 맵더라고요.
남편이 맨날 저보고 혼자서 중얼중얼 한다고 놀려요. <laughs> 뉴질랜드 하면 초록 홍합이잖아요. 부부만 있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냉동으로. 둘이 먹을 땐 라면 두 개, 에 하나 더. 둘이 세 개 끓이고 라밥까지 먹어야죠. 자, 부지런히 먹읍시다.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는 애들 약뚜껑. 약뚜껑의 장점은 정확하게 누가 더 먹는지 알 수 있어요.
낮술은 애매하게도 모자랍니다.
애들 픽업 가야 되는데 두 잔 정도는 괜찮겠죠? 세 잔 나올까?
비 오는 날. 습기 찼어. 비 오는 날.
홍합 라면 에
낮술까지 완벽해. 사랑하는 사람과?
아, 그런 거 하지 마, 빨리. 먹기나 해, 불어!
편집하면서 보니까 저 오늘 꽤 불쌍하네요. 혼자 말하고 씹히고 남편한테 홀대당하고
원래 둘이 도란도란 대화도 잘 나누고 참 자상한 사람이거든요. 영상 압박이 있는 건지 카메라만 켜면 꼭 저렇게 입을 닫고 무뚝뚝해지더라고요. 남편은 아직 제 영상 하나도 못 봤어요. 제가 나중에 보라 그래서.
자기 안 나오게 해달라 그래서 지금껏 그런 줄 알고 있어요.
말아먹는 게 이제 그만큼 유명해진 거야?
몰라, 나도. 모르겠어. 믹스해서 먹으래. 진로와 맥주를 믹스.
친절하네 진로. 글로벌하네 진로. 또 우리 온다고 또 때마침 세일까지 하잖아 다. 자기야.
여기 전부터 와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드디어 남편은 내키지 않아 했지만 거의 도살장 끌려오는 수준이에요.
빨리 와. 오, 자기야 오늘도 그날이야.
뭐?
어, 이거 봐.
뭐? 일불?
어.
아, 여기 온 사람들 이거는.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어디가 입구야? <laughs> 어디가 입구야? 나, 나 지금 흥분했어.
양쪽 다 같은데?
어, 이쪽부터 가자. 다 일부러 그런 사람들이 많나 봐, 오늘.
뉴질랜드는 세컨 샵이 아주 흔하게 있어요.
응.
저도 자주 가진 않지만 가끔 한 번씩 가면 재밌더라고요.
아, 여기가 저거다.
여긴 저도 오늘 처음 와봤고요.
옷이랑 신발, 핸드백 이런 거 다 오늘 일불이래. 어, 럭키다, 럭키. 너무 좋아.
뭐 사야죠.
너무 좋아.
이런 공병들도 판매가 되다니요. 노래 테이프도 있고, 아, 이 정도면 뭐 거의 고물상 수준이네요. 좀 더 있어 보이게 앤틱이라 부를게요. 보물찾기 하듯이 잘 살피면 재미가 쏠쏠하다는 정보를 입수해서 왔거든요. 남편이 근데 중고용품을 선호하지 않아서 빨리 가자만 한 백만 번 한 것 같아요. 다음에 남편 떼놓고 혼자 구경 와야겠어요. 전 너무 재밌는데 말이에요. 십 년 만에 단둘이 부부데이트 끝! 이 호 일찍 조퇴시키고 아빠랑 지금 파 심고 있어요. 도원아, 우리도 구경 가자.
<laughs> 아, 지우가 여기다 하나씩 넣는 거야? 지우 뭐 심어?
파.
파 심어?
어, 엄마가 좋아해서 엄청 많이 먹어.
이거 아빠가 이렇게 심으라고 했어, 여기다가?
고맙다, 딸.
응, 시아야 나도 같이 심어도 돼?
뒷마당 짜투리 공간은 온통 파밭이에요. 온 가족이 야채 킬러거든요. 그중 유독 파 마늘 사랑인 저.
야.
<laughs> 올해는 원 없이 파를 먹으려고요.
여기도 파. 여기는 청경채. 여기는 다 파. 너무 좋아. 지우야 수고했어.
아.
우리 이제 잘 키워보자.
가족 구성원 한 명 빠졌을 뿐인데 이렇게 분위기가 다운될 일이냐고요. 오빠 없으니까 이 호가 기운이 없어요. 발레 갈 때도 늘 함께 동행했었는데. 오늘은 신이 나요. 오빠도 오는 날이고 학기 끝나는 날이거든요. 좋아하는 옷 입고 또 기분이 좋아요. 형아 없어서 심심한 일 인 여기 추가요. 왕처럼 떠받들어주는 형아가 없으니까 불만이 가득 심기불편. 형아야 빨리 와주라.
발가락이, 발가락이 안녕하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엄마 안녕.
오늘도 소중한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늘 힘써 마음 다할게요. 더욱 힐링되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